사십오 번 가겠습니다. 자, 이건 대칭점인데, 자, 이거 하나 복습하면 나머지도 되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래서 점근선을 찾을 줄 알아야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주현이가 점근선 찾아봐. x는 x는 이, y 점근선은
X는 Y 마이너스
마이너스, 아니, 마이너스 일분의 삼 이렇게 하면 되잖아.
마이너스 삼.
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삼, 아, 이해돼? 어떻게 하는지 계수분의 계수. 아니, 여기, 여기 계수분의 계수하는 거라고, y 점근선은.
아, 네. 아,
어떻게 그걸 또 까먹으셨어?
똑같은 것 같아요.
또, 또 까먹은 것 같다고? 망치 어딨니, 망치, 이거. Y 점근선 왜 까먹어?
나한테 왜 그래, 나한테 왜 그래.
마이너스 삼이야. 아니?
네.
점근선 이렇게 찾았습니다. 그럼 대칭점은요? 점근선 찾았고요. 대칭점은 <clears throat> 김석, 음, 대칭점
네? 이 마이너스
이 마이너스 삼, 이 마이너스 삼입니다. 이서, 그럼 대칭축은 어떻게 구해요? 대칭점을 지나면서, 대칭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인 놈하고
일 마이너스
응,
어, 마이너스 일인 놈 구하면 되겠죠? <clears throat> 자, 잠깐만 이제 이거 뭐 다 끝났는데 이해를 잠깐 도와볼게요. 다음, 다음 거에 좀 어려운 것도 이제 구할 수 있어야 되니까. 그래서 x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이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여기 마이너스 삼 쓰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넣으니까 여기다 분모가 영이 되는 x값 이 넣으니까 마 육 더하기니까 마 오죠. 자, 그래프 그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x는 이, y는 마 삼. 이게 점근선 그린 거예요. x는 이, y는 마 삼, 점근선. 요 점에 대해서 그래프는 대칭이라고요. 그러니까 점근선의 교점이 유리함수는 점근선 못, 못 가면 한 문제도 못 풀어. 점근선부터 시작해서 대칭점에서 대칭축 가는 거니까. 그래서 점근선 구할 수 있겠어? 음. K가 마이너스 오야. 그러면 일, 삼 쪽에 그릴 거야? 이, 사 쪽에 그릴 거야?
이죠?
이, 사 쪽에 그릴 거야. <clears throat> 영 넣으니까 네, 뭐 이쯤 지나네요. 이렇게 그렸습니다. 이렇게 이, 사 쪽에 이렇게. 그럼 대칭축은 어느 거냐? 요 점을 지나면서, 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인 놈도 대칭축이고, 이, 이것도 대칭축이죠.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대칭축이라고요. 그리고 다음 문제는 이제 대칭축을 가리켜줘. 이 대칭축을, 대칭축을 가리켜줘. 그럼 이 점을 찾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? 이 대칭축하고 이 대칭축을 연립한 게 대칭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이 선하고 이 선의 교점이 대칭점이 된다고.
이따가 이제 문제를 거꾸로 내는 게 있다고. 이걸 가르쳐주고 이걸 찾고 이걸 찾으라는 거꾸로 간다고. 대답 좀 해라.
네.
네.
음. 자, 그러면 기울기는 일, x 마이너스 x좌표값, x 마이너스 x좌표값, y좌표값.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x좌표값, y좌표값. 이걸 정리하니까 y는 x 마이너스 오가 됐고요. 얘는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. 요게 이, 이 선이에요. 이 선. 이게 이 선이라고요. 이해됐어요?
네.
음. 자, 그래서 그럼 이제 맞춰보자. A, B 대칭점은 이 그래프에서 대칭 이미 이미 답 나왔어. A, B. 그러니까 A는 이, B는 마삼. 그 다음에 대칭축에 대해서 이제 두 개인데 기울기가 일인 놈 얘죠. 네, Y, Y는 X 더하기 C 이렇게 됐죠. 그래서 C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. 또 이거랑 이거랑 비교할 필요는 없잖아. C는 마이너스 오. 자, A는 이, <clears throat> B는 마삼, C는 마오 이렇게 되겠죠. A, B, C까지 되겠습니다. 곱하라 그랬어요. 곱하, 곱하십시다. 그래서 삼십 이렇게 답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해됐니?
네.
응?
네. 삼십.
삼십. 네. 근데 아직도 점근선이 헷갈리고, 어? 대칭점.